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 최서연입니다. 오늘 여기 습관 코칭센터 박현근 코치님 모셨습니다.
책 많이 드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 보고 말씀하시고요.
네.
네, 습관 코칭센터 제가 오늘 수업 들으러 왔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 촬영을 급하게 제가 인터뷰 요구했거든요. 그래서 박현근 코치님 통해서 직접 습관 코칭센터는 어떤 곳인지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마이크 너무 귀엽죠? <laughs>
네, <laughs> 마이크가 굉장히 귀엽네요. 네, 습관 코칭 센터는 사람들의 그 성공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곳이고요. 저도 이제 습관을 통해서 기록 관리, 습관을 통해서 제 삶이 많이 바뀌게 되어서 그러한 내용들로 이제 교육 과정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리 잘 들어가는 거 맞아요?
네.
네. 또 어떤 거 말씀드리면 되죠?
네. 그러면 습관 코칭을 하는 방법에는 뭐뭐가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록 관리 습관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버노트랑, 네, 괜찮습니다. 네, 에버노트랑 이런 바인더라는 도구를 통해서 그래서 디지털 기록 관리, 아날로그 기록 관리, 또 시간 관리 이런 부분들을 끊임없이 기록하면서 이제 사람들의 습관, 그러니까 습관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결국엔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걸 이제 시각적으로 보이고 점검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내용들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 계속 쥐고 계시고요.
네.
저도 바인더를 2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네, 2년 정도 됐고 현재 바인더는 그냥 아주 기본적으로 쓰고 있다 보니까 오늘 제가 또 코치님의 프로 과정까지 듣게 되었는데요.
2년? 아. 네.
바인더 그냥 기본적으로 쓸 때랑 이 프로 과정을 배울 때 차이점이 어떻게 있는 건가요?
저도 2011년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누가 이제 속지 몇 장을 줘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했었는데, 2015년까지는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고 그런 어떤 책이나 이런 영상들, 인터넷에 있는 자료들만 보고서 혼자 이제 양식을 만들어서, 네, 이제 쓰기 시작하다가 2015년에 이제 3P 자기경영연구소에서 진행하는 강기영 대표님의 그 프로 과정을 듣고, 그다음에 이제 코치 과정, 그다음에 마스터 과정까지 다 이수하고 이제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어떻게 보면은 좀 부분적으로 썼던 거죠. 이 바인더 한 권에서 이제 내가 필요한 부분들만 부분적으로 쓰다가 이제 본 교육을 다 듣고 나서 좀 더 체계적으로 쓰게 되었죠. 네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냥 저희가 바인더를 쓸 때보다는 이 프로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바인더를 삶이나 제가 기본적으로 하는 업무 부분에서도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죠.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업무 관리뿐만 아니라 개인 관리, 그래서 모든 부분들을 이제 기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얻었습니다.
네.
네네.
네, 이게 너무 솔직히 보면 여러분 이게 되게 무거워요. 저도 가져다니는데 이 자체만으로 어깨가 빠질 것 같은데 꼭 강사님은 그럼 이곳만 활용하시면 또 다른 도구를 또 활용하시는 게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또 교육을 하다 보니까 교육 자료를 많이 넣어서 좀 약간 무거워졌는데 필요한 부분만 채워서 쓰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조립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제가 강의하고 있는 거, <laughs> 네, 이렇게 스티커로, 네, 이런 식으로, 예, 강의하고 있는 것도 점검할 수 있고, 그래서 안에 양식지가 이제 빠지거든요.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걸 빼가지고 필요한 내용들만 넣으실 수 있고, 기존에 갖고 있는 종이들은 이렇게 구멍 뚫는 게 있어요. 그래서 네, 펀치 이렇게 드르륵 밀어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이제 넣고 또 관리하실 수가 있죠.
펀치 슬라이딩.
근데 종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날로그로 관리할 수 있지만, 전 디지털 기록 도구, 뭐 3P 에버노트나 구글 앱스, 싱크와이즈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디지털로도 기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필요한 것만 출력을 해서 이렇게 바인더화 하시면 좋죠.
네. 네.
네.
여러분들도 지금 2017년 마무리한 시점이시고 2018년 시작하셔야 되는데 그냥 문구점에 가서 다이어리 이왕 사실 거라 그러면 3P 바인더 박현근 코치님한테 직접 수업 한번 들어보시면 그냥 내가 활용하는 것보다 확실히 퍼포먼스가 일어나기 때문에 꼭 강의 들어보시면 좋겠고 내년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쵸. 네네.
그 다음에 디지로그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네. 네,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활용한 디지로그.
디지로그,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 방면에 이제 또 코치님께서 알려주시는 게 구글 앱스도 있고, 그다음에 싱크와이즈 디지털 마인드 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에버노트까지.
네. 네. 네네. 네네. 네.
잘 말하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다 들으셨어요, 다. 네.
제가 지금 신봉자가 돼가지고 네, 이 부분이 확실히 듣고 나면은 활용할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네. 네. 네네.
개인적인 것도 있고 업무 활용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인터뷰 촬영까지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혹시 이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이렇게 좀 내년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는 좀 부탁 말씀.
음. 음. 또 이제 최서연 저자님도 이제 싱크와이즈 강의하시니까 싱크와이즈 강의는 이제 최서연 저자님한테 들으시면 되고요. 저한테는 이제 3P 바인더 본사 3P 자기경영 연구소에서 들으셔도 좋고 또 저한테 들으셔도 좋습니다. 또 에버노트 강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에버노트 강의도 저한테 들으셔도 좋고 다른 분들한테 들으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런 에버노트, 3P 바인더, 싱크와이즈 이런 도구들을 쓰신다라면은 여러분들 삶 가운데 확실하게 도움이 되신다라는 거죠. 저도 이런 디지털 아날로그 기록 관리를 통해서 수입이 개인적으로 좀 많이 늘어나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 하시는 업무나 또 개인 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기 때문에 이런 도구들을 꼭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바로 그 스크립트도 없고 <laughs> 저희가 질문지도 없이 바로 촬영을 부탁드렸는데 워낙 또 프로페셔널하게 잘 인터뷰 응해주셔서 <laughs> 감사하고요.
네. 네. 잘했나요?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박현근 코치님 만나시면은 아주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저희 오프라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